안녕하십니까. 달려라 우필아의 필목입니다. 오늘의 오밥은요, 레위기 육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소제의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소제물 위에 유향을 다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그 나머지는 아론과 그의 자손이 먹되 누룩을 넣지 말고 거룩한 곳 회막뜰에서 먹을지니라. 아멘. 네, 오늘 레위기 육 장의 말씀은요, 어제 말씀드렸듯이 칠 절까지 속건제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요. 이제 팔 절부터 또 반복되는 말씀 같은데 바로 번제와 소제와 속죄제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 말씀하신 건데 또 하시나 생각을 들 수 있는데요. 사실 이제 앞에 번제와 소제와 속죄제는 어, 제사를 드리는 회중의 입장에서 설명해 주셨다면요, 오늘 번제와 소제와 속죄제는 그 제사를 집례하는 제사장의 입장에서 설명해 주시고 있습니다. 자, 번제는 다 태워서 드리는 거니까 이제 먹는 거에 관해서 말씀해 주시지 않고요. 어, 제사를 드리고 먹을 수 있는 것, 남는 거 있죠? 바로 소제와 속죄제 제사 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이것을 이렇게 먹으라 라고 말입니다. 그 공통점이 무엇이냐면 바로 회막들 안에서 먹으라 라고 아론과 그의 자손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자, 회막들. 여러분, 구약은 예표죠. 그래서 이 예표를 따라서 하나님께서 회막 안에서 먹는 그 의미를 사도행전 십 장 말씀을 생각하게 해주셨는데요. 바로 베드로의 이야기입니다. 베드로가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서 머물게 됩니다. 여러분, 무두장이가 무엇입니까? 바로 가죽 세공업자입니다. 가죽을 얻기 위해서는 어, 부정한 짐승이라 여기는 것도 어, 죽여서 그 가죽을 얻어야지 또 이렇게 세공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시몬의 집은요, 유대인의 집이 아니라 바로 이방인의 집입니다. 자, 유대, 유대의 사도 베드로가, 유다의 사도 베드로가 무두장이 집에 머물렀다라는 것은 뭔가 큰 것을 암시하고 있죠. 아니나 다를까 제육 시에 옥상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는데요. 하늘에서 큰 보자기가 내려옵니다. 그런데 그 안에 보니 부정한 짐승들이 가득한 겁니다. 근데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죠. 이것 먹으라 라는 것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합니까?
속되고 부정한 것은 내가 결코 먹지 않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두 번째 하늘에서 소리가 또 들리죠. 내가 깨끗하게 한 것을 부정하다고 먹지 않는다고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이제 환상이 계속해서 일어난 것을 보고 그때 환상이 끝나고 이달리아 군대 장관 백부장이었던 고넬료가 보낸 하인 둘이 와서 고넬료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베드로 선생님을 우리 집에 모셔오라고 합니다 라는 이야기를 듣고 베드로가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고넬료 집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그 온 집이 복음의 말씀을 듣고 성령이 임하는 그런 놀라운 일이 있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회막들이 어디였습니까? 바로 무두장이 시몬의 집이었고, 또 군대, 로마 군대의 백부장이었던 고넬료의 집이었고, 바로 이방인의 그 모든 곳이 회막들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에 모였던 초대교회 유대인들을, 유대 기독교인들을 박해를 통해서 흩어져서 복음이 편만하게 펼쳐지게 하나님께서 박해를 허락하셨죠. 혹시 여러분 중에서도 지금 밀려서 여기까지 이른 분들이 계시죠? 또 내가 여기까지 힘들어서 고달프고 하시는 분들 계시죠? 여러분, 그곳이 바로 하나님이 계신 회막이라는 것입니다. 회막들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기서 지금 있는 그곳에서 예수님과 함께 더불어 먹고 예수님과 더불어 함께 마실 때에 그곳이 거룩한 곳, 회막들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향할 곳이 어디죠? 바로 세상 한복판이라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예수님과 함께 더불어 먹고 마실 때에 그 뒤는 하나님께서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그 삶의 현장, 지금 뭐 밀려있고 또 고달픈 그곳이 회막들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시며 늘 그 예수님과 더불어 먹고 마시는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올려질 때 놀라운 그곳이 거룩한 회막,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으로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가 그 회막들 안에서 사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있는 그곳이 예수님이 계시다면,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더불어 먹고 마신다면 그곳이 회막들 안 거룩한 곳입니다. 주님, 주님과 함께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한가운데 고달픈 삶 가운데 있더라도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주님과 더불어 먹는다면 그곳이 천국입니다. 주님께 올려드리오니 그 뒤를 주님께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그렇게 거룩한 회막들 안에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으로 승리하세요. 필목사였습니다. 끝!